하나님 나라와 구속사로 본 성경신학. 여호수아 약속의 성취와 하나님 나라의 정착. 여호수아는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실제로 들어가 하나님 나라를 현실로 경험하는 책입니다. 출애굽기와 민수기가 하나님 나라를 향한 준비였다면 여호수아는 성취와 정착을 보여줍니다. 모든 전쟁의 중심에는 인간의 용맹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자리합니다. 해시태그 저자와 기록 목적. 전통적으로 여호수아는 본문의 기록 방식과 고대 유대 전승을 따라 여호수아가 기록한 것으로 이해됩니다. 목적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어떻게 주셨는가? 그 백성은 어떻게 그 땅을 기업으로 받는가? 여호수아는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증언합니다. 핵심 주제, 약속의 성취, 아브라함 언약이 실제 역사에서 이루어짐. 이. 하나님의 전쟁, 승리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음. 삼. 기업과 분배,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적 질서. 일. 가나안으로의 진입, 일, 오 장. 여호수아가 지도력을 이어받고 요단강을 건넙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 나라의 새 출발을 상징합니다. 이. 정복전쟁, 육 장. 여리고, 아이, 남부, 북부 전투를 통해 가나안 전체가 무너집니다. 전쟁은 인간의 전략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싸우셨다는 선언으로 요약됩니다. 삼. 기업의 분배. 각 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받으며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질서가 세워집니다. 레위인은 땅 대신 하나님이 기업이 되십니다. 언약갱신 장. 여호수아는 마지막 설교에서 여호와만 섬기라고 권면하며 언약 공동체의 정체성을 다시 세웁니다. 성경신학적 의미, 하나님 나라 관점. 여호수아는 하나님 나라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공간, 백성, 질서로 실제 자리 잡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구속사 관점, 정복과 기업 분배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질 새 하늘과 새 땅의 예표입니다. 통합 관점, 여호수아는 약속의 성취, 공동체의 정착이라는 하나님 나라와 구속사의 결합을 가장 명확히 보여줍니다. 결론, 여호수아는 약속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증언합니다. 네 줄 요약. 하나님은 땅을 약속하시고 전쟁의 주가 되시며 기업으로 공동체를 세우시고 언약으로 그들을 묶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그분의 나라를 향해 믿음으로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